오! 들어갔어!
들어갔어?
들어갔어!
진짜?
<laughs> 야. 와, 하얀 거 보이잖아.
오! 있다, 있다. 타이트, 타이트, 1번.
우와. <laughs> 군산의 박용배 프로님.
Hello?
<laughs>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Hello, 넌 누구니? Your name AI? 뒤에서 찍어도 되나?
네. 잘 먹고 자. 가보면 있겠죠? 샷! 살짝 열렸네.
턴이 백스윙 때 턴이 안 되니까 나갈 때 많이 나가지는 거야. 백스윙 때 많이 턴이 되면 딱 적당히 공 앞에서 딱 맞을 텐데. 오른발 쪽에다 최대한 놓고 바로 스킬 바로 쓰고. 너무 짧다. 너무 짧아.
너무 짧아요?
너무 짧아. 이렇게 해서 나왔어, 그래. 이거 앞으로 나가야지. 클럽을 딱 너무 그렇지.
네.
했으면 뭔 얘기인지 알지?
네네.
딱 쳤더니 여기 맞아. 뒤에 맞아. 그러면은 이렇게 서야 되고. 딱 쳤더니 여기 맞아. 그러면은 좀 뒤에 물러서 이렇게 해야 돼. 그러니까 이 뒤에다 공을 놓고 연습을 하는 거야. 이해가 되지?
네네. 네네네.
그리고 하체를 딱 잡고 단단히 잡고
네네.
쭉 뻗어주고 3시, 2시, 3시까지.
치고 마니까, 저는.
그러니까 바로 뒤에서 어디 맞는가를 보란 얘기. 이해가 되지?
네. 네네. Good shot.
아, 앞으로 더 올려봐, 올려봐. 헤드 올려봐. 그렇지. 그렇지.
오. 잘 안 굴러네요.
일단 지금이 열심히 연습하는데 어깨 턴이 너무 안 됐어. 열심히 어깨 턴 열심히 하고 쳐라. 미에서 쉰 다음에 어깨 턴 스톱. 약간 임팩트 지나갈 때 스피드가 요만하게 가니까 밀리는 거야.
어.
안 들어와서 임팩트에서 촥 쳐줘야지 빨리 가.
음.
응?
그 릴리즈 알려주신 거 그게 잘 안 되는 거죠, 지금 계속. 19m.
웃기다.
50도랑 피칭 갖고 왔어요.
여기는 무조건 많이 굴릴 거야.
네.
근데 자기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쳐봐. 그러면 더 여기 맞으면 더 나가야 돼.
네. 네.
딱, 딱, 딱 치면서 이 정도지.
네.
항상 이 정도면 무조건 무릎이랑 같이 돌아가야 돼.
네.
딱. 응? 근데 최고 중요한 게 뭐냐? 클럽을 빨리 올려야 돼. 빨리. 응?
음.
빨리 올리고 탁. 이런 식으로.
어.
그리고 이제 이 50도 치면 안 돼.
더 각도가 큰 걸로 60도로.
60도 있으면, 그렇지.
네.
50. 이렇게.
아이고.
샷! 오, good shot.
내가 이제 몇 프로 싱을 할 수 있다 이거를 생각을 해야 돼. 그러니까 내가 100% 싱을 할 수 있냐, 그다음에 80% 싱을 할 수 있냐.
네네. 아,
여기서 60%만 샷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있어. 그럼 다 거리가 틀릴 거 아니야.
아, 예.
거기에 맞춰서 클럽을 잡아야 돼.
그거에 맞춰서 클럽을 잡는 거구나. 음.
걸음걸이 돼야 돼.
네. 10, 13발자국.
그래서
요만큼 떨어뜨리는 게 지금 목표인데.
야, 그래?
네. 1대1로.
그렇지. 한번 해봐. 자, 요만큼.
네. 네.
에이, 쳤다.
예. <laughs>
1차.
택도 없는 거리.
샷. 쳐봐. 쳐봐라, 쳐볼래?
이렇게 너무 빨리 저 미스 샷 난 건 이렇게 잡아채는 거는 어쨌든 간에 타이밍을 맞춰야 되는 거죠.
그렇지.
연습해서.
몸의 회전하고 타이밍 맞춰야지. 그렇지 않으면, 여기서 뭔 연습을 하냐면, 책 가지고 연습을 해. 책 가지고. 책 딱 잡고, 그다음에 둘.
네. 네. 그러면 또 이거는 그냥 생략을 하고 그냥 같이.
이렇게 연습을 해. 아니요, 이게 돼. 여기서 봐봐.
네.
미세하게 손이 가서 반치 맞고.
네.
딱. 그냥 뭐 이렇게 하면 수가 없잖아.
네네네.
자, 붙일 때까지 하라고 연습을. 형아. 그래야 효과가 있는 거야. 붙일 때까지 연습하는 거야. 좀 약하다 이것도. 오르막이.
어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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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laughs>
뒤에는 그린이 2단이에요. 오른쪽.
약간 돌리고 오른쪽으로 돌리는 게 낫겠다. 그냥 안 나간다.
네.
<laughs> 이렇게 돼 있잖아. 만약에 잡고 있어.
네.
이렇게 돼 있어.
네.
오르막이고 그린이야.
네.
그럼 아무리 뛰어, 여기서 아무리 뛰어도 여기서는 이거밖에 안 되지.
예.
이렇게 많이
아, 런이 많아진다.
뭔지 알아?
네, 알아.
<laughs> 이렇게 있으면 반대 그치?
예.
뭐 이런 거요. 이게 과학적으로 딱 생각을 해야 돼.
예.
약하다.
네. 야. <laughs> 샷! Good shot.
뭐지?
AI 한번 붙여봐.
살았을까?
Good shot!
Nice.
난리 나네 이거. 320m 나가고.
아유.
Nice, nice.
<laughs>
이렇게 나이스.
그냥 빨리 와 이제. 샷에 신경 써요 샷.
아이씨.
토핑!
오버했네.
네.
그래서 딱 봤으면은 일단 바람을 주로
네.
하고 방향을 딱 보고 이제 연습 통해서 얼마큼의 강도를 칠 것이냐, 어?
네.
이건 딱 연습하는 거야. 아, 풀스윙을 할 것이냐, 좀 줄일 것이냐. 이게 안 좋아.
살짝 왼쪽.
당기지.
오, 밀렸어.
조금 우측 봤다.
아, 맞아요.
좀 우측 봤어요. 아니, 그러니까 하체가 힘든 거야.
음,
하체 힘들으니까 하체 회전이 잘 안 되면서 밑에서 나오는 거야. 힘이 떨어지고. 그래서 대충 아마추어 같은 경우에는 프로는 안 되지만 아마추어는 이 볼을 치고 가서 찾는 게 나아. 일단 한번 쳐보고 찾아보겠습니다.
음,
이렇게 말하고.
어,
아마추어들은 좀 이제 인정하면은 저기서 다시 치면 되잖아.
네네. 네네.
없으면 그냥 가고.
어,
그러니까 시간 관계상 이불부터 치고 가겠습니다 하고 갔다 와야지.
어,
막 뛰어다니다가 오면 이게 무조건 못 치는 거예요.
돌아다니다 체력 빠져서,
아, 52도가 되니까?
이렇게 되면은, 응?
어,
이렇게 돼 있으니까
네네.
더 이제 높이가 더 이렇게
52도가 56도가 되는 거야.
네네.
숙여지니까.
그러니까 52도 치면 돼. 이런 것은. 이게 좀 예민해가지고 알고 있어야지.
음,
이거 52도 치면은 평소로 치면 짧다.
네.
아까 네가 그런 상황.
음,
딱 이렇게 치면은 56도가 돼서 그렇게 많이 안 굴러가는 거야. 60km 쳐도 50도 정도 오버되는 거야. 많이 굴러가는 거야. 밑에 너무 짧아.
뭐, 스톱 해야 돼.
결정했으면 그 무조건 믿어야 돼. 거리든 라인든 다 믿어버려야 돼. 결정했으면. 아, 한번 쳐봐, 여기가. 아까 여기 있었는데 봐봐. 이게 클럽 여기 있었잖아. 여기다 꽂았단 말이야. 그럼 여기를 칠 거 아니야.
어, 밀렸어.
왜 열리냐면, 여기에 공 위치가 열리는 거야, 해줘가지고. 조금 뒤에서 한번 쳐봐.
음,
그래.
이게 여기가 에이밍이 안 좋아. 이게 왜냐면
맞아. 여기 그대로 쓰면 오른쪽 보게 돼 있어가지고.
네가 이 열리고 있어. 그래서 이게 밀리가
그러니까 이게
이거
아이고야, 뒷땅.
아이고
왼쪽.
다 빼드지?
네, 살긴 살은 것 같습니다.
그래.
왼쪽 안
박는다는 느낌으로. 박는다는 느낌으로. 박어 그냥. 그렇지, 그렇게. 그렇지. 아니, 박아야 돼. 그렇지, 그런 느낌이야.
오,
끊으려고 하지 말고. 왜냐면 샤프트가 안 끊어져.
네네네.
일단 심하게 박지 않으면 손목도 괜찮고.
네.
손목에만 박지 말고. 그렇지.
오,
그런 느낌이야, 그런 느낌. 일부러 끊으려고 하지 말라는 얘기야.
오, 모든 아이언샷이나 숏 게임 할 때 다 그렇다는 거죠.
그렇지. 그래서 이런 우리 연습을 많이 시키는데, 뭐 이렇게 언덕 있잖아.
어, 네. 네네.
그럼 여기다 박는 연습 시킨다고, 이렇게.
어,
이게 임팩트야.
아, 음.
이게 끊어져, 잘 안 끊어져.
오! 들어갔어!
들어갔어?
들어갔어!
진짜?
<laughs>
아, 진짜 들어갔다고?
들어갔어, 들어갔어!
감겨라.
굿샷.
아, 바람 타고 낀다. 가야지. 아, 그렇구나.
야, 들어갔다니까. 홀컵을 가봐, 홀컵을. 아니, 가봐.
가야지.
와, 하얀 거 보이잖아.
오! 있다, 있다. 화이트 화이트 1번.
아, 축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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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.
우와. <laughs>
오케이.
오, 멋쟁이. 이글, 나이스 샷.
아, 나이스.
오, 나이스 터치.
아씨, 다시 해봐.
이런 걸로 쳐, 맨날 이런 거를.
약하게 친 것 같아.
다시 해봐.
어, 그러니까.
일단은, 봐봐. 자, 낫지, 나봐.
네.
아, 낫지. 약간 우측 끝. 봤지?
네.
응, 자, 서봐, 이제.
스트로크를 믿고 치는
지금 연습 한번 해. 연습부터 한번 해. 자, 하나, 자, 뒤에 일단 둘, 오케이. 자, 셋, 해봐. 놓고, 좀 벌려봐. 자, 공이 조금 가운데 있긴 하다.
왼볼에
요즘에 좀 일부러 가운데 놔요.
그렇지. 그러면 딱 여기서.
들어왔다.
이렇게, 이게 있어야 하는데 같이 돌아가니까 그러는 거야.
이게. 아, 그 연습을 한다고 자꾸 하는데 계속 보내, 공을.
같이 돌아가니까 그래. 돌아가면 어떻게 하냐면은 때리면서 이렇게 돌아간단 말이야.
예. 예, 예.
이렇게.
그러니까 임팩트가 정확히 안 돼가지고 자꾸, 들어가네.
돌아버렸네?
<laughs> 그게 프로와 아마의 차이죠. <laughs>
다행이다.
왼쪽 보이면 끝이. 끝까지 봐야 돼요.
좋아, 좋아.
오! <laughs> 해저드. 어? <laughs> 우리 오늘 왜 이래? <laughs>
이거 버디 아니에요? 아, 이거 한가?
어딘가요? 해저드 들어갔어요. 아, 감사합니다.
야, 씨.
아, 오늘.
네 번째 하셨으니까?
네.
와, 대박.
아, 우리 프로님 덕분에 <laughs> 확 눌러버렸더니 그냥 싹 들어가네.
아, 씨. 아, 이거 그죠?
<laughs>
파도로 들리는 거예요. 아빠 근데 아, 이거 찍어야 되나요?
찍어야죠.
찍었어요?
<laughs> 네, 찍긴 찍었는데 아마 들어가는 것까지 나왔을 것 같아요. 거리가 짧아가지고.
아, 들었어요. 그렇게 맞고.
오, 아까 태웅씨 그렇게 들어가니까 이렇게 탁 떨어지고 바로.
아, 대박. 와, 이 같은 카다.
아우, 잘 막았다.
너무 잘 막았네. 와, 있어.
오, 오, 짜잔.
와.
<laughs> 감사합니다.
비록 하긴 하지만
네.
근데
괜찮아, 괜찮아. 네. 충분히 바람도 못 받아들여.
네.
그렇지. 쳐 올려줘야 돼. 너무 좋다.
감사합니다. 간다, 간다. 아, <laughs> 까비.
왼쪽 끝.
오씨.